흔히 말하는 여성 접대원이 나오는 술집에 갔다가 여성 접대원이 나오는 거고 거기는 흔히 말하는 이 차도 가능한 술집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 차가 가능한 여성이 자기는 이 차를 하고 싶지 않았었고 강제로 당했었다라고 해서 강간으로 고소한 사례도 있고, 그런 술집에 가면은 그래서는 안 되지만 어쨌든 좀 스킨십이라든지 뭐 만지고 뭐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다들 어느 정도 excuse가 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실제로 excuse가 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강제추행으로 고소한 사례들이. 안녕하세요. 형사 전문 변호사로 법률사무소 니케 대표 변호사를 하고 있는 김민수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거 읽어봤는데 많이 놀랐어요. 왜냐면 실제로 그렇게 하면은 유죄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피해 사실을 얘기했고, 요즘에는 일삼육육에다 전화를 하면은 어떻게 증거를 확보하라는 것까지 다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리고 네가 아무 일 없었으면은 굳이 그런 데다가 전화를 했을까? 일삼육육이라는 번호를 일반인들이 잘 알기가 어려워요. 막 찾아보다 보니까 그런 번호가 있어 라고 전화를 했던 거예요. 그럼 네가 왜 찾아봤을까? 아, 네가 진짜 피해를 당해서 그런 거구나 라는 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거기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이 사람은 진짜 몇 번을 해봤던 사람이고 정확하게 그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적었구나. 이걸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다? 야, 이러면은 생각보다 억울하게 당하는 남자 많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결국에는 진술의 신빙성 경쟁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자 진술하고 남자 진술 중에서 누구 말을 믿을 거지? 근데 어차피 성관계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증거는 없어. 그러면 이제 이쪽 진술에 부합하거나 이쪽 진술에 부합하는 자료들, 정황 자료들이 모이기 시작을 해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일삼육육에 전화했다는 정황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들한테 뭔가 자신의 피해 사실을 얘기했었던 정황이라든지 이런 게 모이기 시작하면 추가 점점 점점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져요. 남자는 뭐 했지? 근데 사실 남자는 할 게 없거든요. 근데 요게 갑자기 남자가 사과했어요. 그럼 무게추가 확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하고, 수사 단계에서부터 남자 진술이 오히려 여자 진술보다 조금 더 맞다. 아니면은 뭐 진술 분석 조사라든지 뭐 거짓말 탐지 조사를 남자 측에서 오히려 강하게 요청하더라. 그리고 실제 진실이 나왔어. 이런 식으로 균형추를 맞춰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정황 증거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남성 담그는 방법이다라고 얘기했었던 거는 너무 명확하게 이 정황 증거를 만들 수 있는 실제 방법들을 다 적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안다고 해도 대응도 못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여자가 혼자서 다 하는 건데 이걸 남자가 어떻게 대응할 거야? 이런 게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발생을 해서 남자 진술이 정말 한 끗이라도 삐끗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여자 말대로 재판 가고 기소 의견으로 올라가고 유죄가 인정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경우가 많죠. 남자를 담그는 방법이라기보다는 나한테 유리한 정황 증거를 훨씬 더 많이 만드는 방법이라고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 내용은 진짜 나쁜 건 맞아요.
물론 이게 어떻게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아, 이거는 좀 찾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사법 시스템이나 이런 것 자체를 믿을 수가 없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니까, 안 그래도 성범죄는 여자한테 유리한 판국인데 이런 것까지 만들어가지고 이런 게 공유되고 그게 여성 커뮤니티에서 뭐 이렇게 돌아다닌다? 그럼 현실적으로 남자들은 점점 더 불리해지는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안타깝게도 없는 것 같아요. 변호사 일찍 선임해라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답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남자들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작위를 입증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안 했다라는 걸 입증하고 내가 안 했다는 정황 증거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게 문제인 거죠. 굳이 따지자고 하면은 그 여성과 내가 사건 이후에도 잘 지내고 있었다 뭐 이런 메시지 같은 거를 모아놓다든지, 아니면 그때 당시 여자가 나한테 이런 행동을 했었다는 씨씨티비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그런 얘기는 잠깐 논외로 해야 되는 게, 그런 게 있었다고 하면 여자들이 그렇게까지 안 했을 가능성이 높거든. 이건 없다는 걸 전제로 했을 때는 아무래도 여자한테 압도적으로 유리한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 거죠. 어... 많다 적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다만 저희가 진행하는 사건들 중에서도 그런 사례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발견은 돼요. 그러니까 누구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되게 유명하신 분이 흔히 말하는 여성 접대원이 나오는 술집에 갔다가, 여성 접대원이 나오는 거고 거기는 흔히 말하는 이 차도 가능한 술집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 차가 가능한 여성이 자기는 이 차를 하고 싶지 않았었고 강제로 당했었다라고 해서 강간으로 고소한 사례도 있고, 그런 술집에 가면은 그래서는 안 되지만 어쨌든 좀 스킨십이라든지 뭐 만지고 뭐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다들 어느 정도 excuse가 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실제로 excuse가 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결국 강제추행으로 고소한 사례들이 생각보다 왕왕 발생해요. 화류계라고 통칭하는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좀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인생에서는 되게 좀 밑바닥 인생이라고 하는 거고, 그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질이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로 한몫을 챙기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고, 어떤 특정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그걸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들어요. 어, 야, 이걸로 하면은 내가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지. 물론 그 사람들도 사람을 봐가면서 가리긴 하죠. 왜냐면은 본인이 그걸로 해서 한 번 퇴직금 생각하고 받으면 내가 이제 더 이상 이 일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할 수는 있는데, 쟤랑은 뭔가만 하면은 그렇게 고소를 당한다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그 술집에 가고 그 사람을 부르려고 하겠어요. 자기네들 같은 경우도 정말 특징적으로 아, 이번에는 확실히 해야 돼 라고 하는 경우에는 진짜 악랄하게 하는 경우는 있긴 한데 매번 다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한 번 걸리면 진짜 악질적이긴 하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질문은 제가 대답하기는 쉽지가 않은 게, 질이 좋지 않은 여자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건 남녀를 구별하지 않고 말을 할 때부터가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천박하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 상대방을 예의를 지키지 않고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왜 이렇게 의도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성적 대화를 너무 강하게 어필을 하지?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특징적인 사건들에서 보면은 특이하게도 여성들이 남성의 를 되게 강하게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자신이 성관계를 너무 잘한다든지 자기는 물이 많다든지, 이게 우리가 일반적인 소개팅 자리라든지 아니면 one night 자리에서도 잘 안 나오는 얘기들이 되게 쉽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치 남성을 꼬시려고 하는 것처럼 그런 진술이나 그런 내용들을 너무 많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아, 이 여자가 나한테 빠졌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얘가 나한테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의심하는 게 맞습니다. 무고를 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자신이 무고를 했다라는 거를 들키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가 돈을 원해서 이렇게 고소를 했다는 거를 들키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 무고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먼저 돈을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그 남자를 스스로 압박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도 거의 대부분 다 변호사를 바로 선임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압박을 하거나 뭐 합의를 유도하는 경우들이 있을지언정 정말 자기가 직접 너 얼마네, 안 그러면 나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경우는 좀 어떻게 보면 하수에 해당해요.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던 것처럼 어떤 여성이 자신이 너무나도 많이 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저 같은 사람한테 걸려요. 그럼 자기가 구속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절대로 자신이 직접 나서지를 않아요. 뒤에서 숨어서 해요. 마찬가지 이유로 법원에도 출석을 안 해요. 왜? 내 변호사님이 들어가서 다 듣고 올 건데 자기가 굳이 가가지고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남자 담그는 방법에 대해서도 아마 간단하게 얘기 나왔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야, 이거 한번 고소하고 조사받고 나면 아무것도 안 해도 나중에 그냥 다 일이 끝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국가에서 국선 변호사님도 붙여주고 그 다음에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다 통보가 오고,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 신경도 안 써도 돼요. 나중에 합의할지 말지 금액을 어떻게 할지 말지만 결정하면 되는 거니까. 성범죄는 구속이 너무 쉬워요. 다른 범죄에 비해서 성범죄는 구속도 되게 쉽고, 그 다음에 자칫 잘못하면은 전자발찌를 차거나 신상공개가 돼버리는 경우들이 생기니까 취업 제한도 마찬가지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합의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죠. 성범죄자가 유죄가 되면은 일단은 비자를 받을 때도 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이민을 갈 때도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취업을 할 때도 해외여행에 비자 결격 사유가 없는 자들 뭐 이런 그 조항들이 있잖아요. 거기에도 문제가 되기도 하고, 실제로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게 되면은 공무원이나 뭐 군인이든 이런 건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발생하고, 물론 결격 기간이라는 게 있긴 한데 실제로 범죄로 유죄가 등록이 된 사람은 못해요. 왜냐면 나중에 똑같은 점수가 왔어. 얘는 결격 기간은 끝났어. 얘는 아무것도 없어. 누구 뽑으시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사람 뽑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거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성범죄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게 무서워서 어떻게든 전과를 안 남기려고 진행을 하고 변호인을 선임하고 하는 게 맞아요. 심지어 성범죄자들은요, 택배 업무도 못해요. 원래는 아니었었는데 일반 여성이나 아동이나 뭐 이렇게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직종들 있잖아요. 뭐 키즈 카페도 마찬가지고 이런 걸 전부 다 이제 법으로 금지를 시켜놔가지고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직업의 영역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특히 다른 범죄에 비해서 성범죄가 더 심하기 때문에 성범죄자로 유죄가 되면은 현실적으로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든 전과가 안 남게 하거나 혹은 무혐의를 받거나 하는 거에 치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무고를 한다는 전제로 간다고 하면은 대부분이 취준생, 그러니까 결론으로 말하면 무직자들이 좀 많기는 해요.
특별한 직업이 없는 경우들이 더 많기도 하고, 그 개 중에는 좀 악질적이다 판단하면은 아, 이게 혹시 화류계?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고, 근데 이제 참 성범죄라는 거는 가해자나 피해자나 되게 양상이 되게 다양하기는 해요. 무슨 얘기냐면 직업을 가리지 않아요. 되게 다양하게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이 간호사랑 자기는 친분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뭐 합의하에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간호사가 갑자기 의사 선생님을 고소한다든지, 특징적으로 직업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구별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부분 무고를 했다라고 하면은 좀 저희 회사 데이터상으로는 무직자가 좀 많았다라는 특징이 좀 있어요. 돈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요, 어떤 사람은 피해망상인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 남자가 흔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를 버렸어, 나 뽀당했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분노 감정 때문에 고소를 하는 경우들도 생겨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되게 낮고, 그다음에 뭔가 피해의식이 되게 강하고, 그런 게 쌓이다 보니까 감히 나를 이렇게, 근데 뭐 여성으로서 복수를 하기는 어려우니까 그 공권력을 빌려가지고 고소를 하는 데는 또 이것만 한 게 없잖아요. 무고만 한 게. 어, 또 재수가 좋으면 조금 더 많은 합의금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거고, 그런 것들이 좀 크죠. 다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제 개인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무고다라고 했었던 사건들은 그런 경우가 훨씬 많았었어요. 저희가 봤을 때는 저 사람이 왜 저러지? 라고 판단하는 진술들을 되게 많이 했던 걸 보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왜 저러지? 아, 이게 왜 기분이 나쁘지? 라는 진술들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었어요. 네, 안 해줍니다. 일단은 뭐 피해 여성이 실제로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지 여부는 법원에서도 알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고, 실제로 피해자를 불러가지고 뭐 증인신문하는 과정에서 이상한 여자다 라고 판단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외에는 다 서류로만 보기 때문에 그 서류에는 그 사람이 이상한지 아닌지가 확인이 안 돼요. 잘. 기본적으로 피해자를 강제로 부르거나 이럴 수는 없으니까 유일하게 부를 수 있는 시점은 증인신문 단계밖에 없고, 그때 모든 재판부가 그 여자를 처음 만나보고 그때 이야기를 처음 듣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의 진술이 이상한다거나 아니면 이 여자가 좀 과대망상이거나 아니면 뭐 피해의식이 강하네 라는 판단을 그 한두 시간을 보고 결정하는 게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날은 사건 얘기하기도 바쁘니까. 아, 이거는 아까 무고에 대한 얘기도 한번 했을 텐데 저희 사무실 데이터상으로는 사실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월등히 많았어요. 비슷하면 칠 대 삼 정도? 돈 요구하는 게 칠, 복수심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한 삼 정도였던 것 같아요. 다만 특징적으로 그 삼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자존감이 낮고 약간의 피해의식이 되게 강하긴 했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죠. 저희 저번에 한번 얘기했었던 이 과장님 사건 같은 경우도 뭐 전형적으로 지금 상황하고 비슷하죠. 일단은 그 사람은 돈이 되게 필요한 상황이어가지고 고소를 했던 것도 사실이었고, 그 다음에 자신이 당했던 행동에 대해서 다 그걸 피해라고 생각하고 막 했던 사람이니까 지금 이 상황에 정확하게 들어맞는 무고 가해자였던 거라고 보는 게 맞죠. 아, 여자가 조금 쎄하다는 느낌이 들면은 진짜 좀 하... 성관계까지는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순간적인 욕정을 참지 못해가지고 성관계를 했다가 진짜 변호사 비용, 뭐 합의 비용, 뭐 이것저것 다 포함해가지고 수천만 원 깨지는 경우도 생각보다 되게 왕왕 발생하거든요.
여자애가 이상하면은 제가 뭐라고 얘기 안 해도 분명 알 거예요. 어, 이 여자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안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 여성으로 인해서 본인이 정말 구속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그때는 현실적으로 인생이 되게 많이 망가지거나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본인이 진짜 평생을 준비했었던 꿈이라든지 이런 게 한 번에 꺾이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절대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욕정 때문에 내 인생 자체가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래서 여자는 좀 잘 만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쎄하면 절대 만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쎄한 여성의 특징이라고 하면 저희가 사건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남성이 성적인 이야기를 하고 여성이 약간 호응을 하면서 성관계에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 경우는 되게 반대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슥튜디오 촬영분에서도 있는데 이 성욕이 강한 여성이라는 컨텐츠가 있었잖아요. 그런 여성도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여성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유독 강하게 성적인 걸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좀 이따 이 차를 가자고 얘기한다든지 아니면은 자신의 과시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예전에 만났던 남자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나한테 뭘 해줬다, 아니면은 내가 뭘 하는데 되게 잘한다, 어떤 성적인 밤에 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되게 좋다, 이런 얘기를 마치 남자를 꼬시려는 듯이 막 얘기를 하고 네가 나한테 뭐만 조금만 잘 해주면, 그리고 나한테 잘 대해주면 내가 언제든지 너한테 성적인 대응을 해줄 수 있어, 성적인 보답을 해줄 수 있어 라고 노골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진짜 쎄한 거예요. 얘가 나한테 빠져서 그런 거 아닙니까? 당신의 얼굴이 잘생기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면은 그건 분명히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이 사람이 나한테 과도하게 친절을 베풀거나 과도하게 성적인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그리고 나한테 평생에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결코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남녀 갈라치기라는 게 되게 많잖아요. 유튜버들도 남자는 무조건 피해자고 또 여성은 가해자인 것처럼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다 하고 저희 사무실에 있는 많은 변호사님들과 똑같이 얘기를 해요. 좋은 여자라고 하기보다는 정말 대다수의 여성들은 좋은 여성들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들 중에서 정말 이상한 애들이 있는 거지, 정말 평범하게 연인으로 만나서 좋은 감정으로 호감을 갖고 그렇게 깊은 관계가 되고 결혼까지 이어진다고 하면은 정말 평생의 반려자가 되고, 그 사람이 자신을 배신하는 경우, 물론 이혼이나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하시면 좀 답이 없지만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큰 축이 만들어지고 정말 물리적인 집이 아니라 정신적인 주택이 하나 딱 생기는 느낌이에요. 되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가 있고요. 그렇게 이 사람은 잠재적인 가해자야, 이 여자는 나를 돈만 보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절대로 정말 좋은 이성들 많거든요. 제발 이상한 방식으로만 만나지 않으시면 돼요. 좋은 방식으로 만나서 그 사람을 좀 긴 시간 동안 알아가신다고 하면은, 저는 남녀 간에 이렇게 결혼하고 사귀고 하는 거는 요즘 안 하시는 분도 많지만 꼭 하기를 바래요. 결혼하셔가지고 아이 낳으면은 정말 새로운 삶이 시작될 겁니다.
자화자찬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일단 최근 들어서 수사 과정이 전부 다 과학적으로 바뀐 것도 사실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에 피해자의 진술만큼 피고인의 진술 혹은 피의자의 진술도 잘 살펴봐라 라고 했던 내용 자체에 대해서 진술 분석이라든지 아니면은 정말 정황 증거가 없었을 경우에는 경찰에서 거짓말 탐지기를 요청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조사에 대한 대응과 방식, 아니면은 이 사람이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지 여부 등을 판단하기 위하면 흔히 말하는 임상심리학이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경찰이나 검찰에서는 포진을 해서 그 사람에 대한 막 이런 걸 판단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전부 다 대응이 가능한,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유일한 사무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다른 회사들보다는 아무래도 경찰 단계에서의 무혐의 퍼센테이지율이 좀 더 높지 않은가라고 저희는 자신을 하고 있고, 실제로 저희 사무실은 특이한 게 얼굴을 공개한 상태에서 자신이 감사의 의사로 성공 사례를 얘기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다른 사무실들은 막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하는데 저희는 얼굴을 까고 해주세요. 그만큼 저희랑 신뢰관계가 돈독하다는 뜻이거든요. 저희를 믿고 와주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도 총력을 다해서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말 수사 단계와 거의 동등한 무기로 싸워주는 회사다. 그게 차별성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